오늘은 말씀은 시편 백이십칠 편 가정의 달에 이 말씀 일 절 같이 읽어봅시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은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이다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예수를 믿지만은 가정적으로 해결이 안 돼가지고 많이 고통받는 목회자들이 많습니다. 저는 제가 이제 처음에 우리가 예수를 믿었을 때 말씀으로 오시더라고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말씀이 믿어지면서 확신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또 가정적으로 해결되는 것은 시편 백이십칠 편을 읽으면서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가정의 호주가 되어주시고 노를 저어주시면 가정이 회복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생각으로는 도저히 회복이 안 될 것 같지만은 하나님이 가정에서 노를 저어주시고 모든 문제를 담당하시면 해결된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저는 처음에 이제 예수 믿고 말씀 주신 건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그리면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 불렀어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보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크고 비밀한 것을 내게 보여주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말씀을 하고 기도했더니 비밀한 것을 보여주어요. 또 하나님께서 비파야 깰지어다 새벽을 깨, 비파야 깰지어다 수금아 깰지어다 새벽을 깨우리다. 그러니까 아침마다 새벽에 깨워줘요. 세 시도 깨워주고 네 시도 깨워주고 깨워줍니다.
아멘.
그듯이 우리는 반드시 이제 오월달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가정 문제가 있으십니까? 하나가 안 된 게 있습니까? 그러면은 시편 백이십칠 편을 통하여서 부르짖고 기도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가정의 문제가 해결될 걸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가정예배를 잘 드리고 자녀들과 함께 가정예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렇듯이 우리 성경 모든 전체는 주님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입에서 나오는 말을 보고 그 사람의 영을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가급적이면 우리 입에서 사랑 이야기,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사랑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찬양을 한번 해볼게요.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영광스러운 천국 떠난 사람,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라워. 나를 위한 그 사랑.
넓고 넓은 우주 속에 있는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구원받고 보아드리고 주의 사랑받고 산다고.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나를 위한 그 사랑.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네. 주를 보낸 하나님 사랑. 이 사랑이 나를 살게 하네. 갈보리의 그 속의 사랑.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놀라워 놀라워. 주님의 그 사랑은 정말 놀라워. 나를 위한 그 사랑. 아멘. 오월달은 이게 정말 바라볼 때 굉장히 푸르고 정말 이렇게 좋은 계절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하나님 볼 때 가장 좋은 것으로 열매를 맺게 해주십니다. 가장 좋은 것은 구원받는 복음.
아멘.
오직 바울 사도는 복음을 위해서 만나니 우리가 주님을 만났다면은 오직 복음을 위해서 생명을 구원한 일입니다. 그래서 정말 제가 처음에 예수 믿고 입에서 나가는 말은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보여주는 것은 볏단을 단을 거두는 걸 보여줘요. 그래서 핍박하던 부모님도 예수를 믿게 됐고 말씀을 믿으니까 말씀이 앞서가서 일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핍박하던 남편도 예수 믿고 천국 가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복음을 전할 때는 확신을 가지고 확실하게 전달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천국과 지옥을 말할 수 있는 확신을 가지고 전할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앞서가 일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정말 복을 주시는데 저는 예수 믿기 전에 정말 새벽에 일어나고 밤에 늦게 잠을 자지만 한 방에 다 날아가요. 그냥 날아가 버리고 맨손으로 예수 믿게 됐는데 믿고 난 후에는 하나님 기도만 해도 살 길을 열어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눈물이 변화의 춤이 되고 우리는 나무와 같이 우리가 우리 생명 나무이기 때문에 뛰놀고 경배 찬양하면서 춤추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정말 우리는 성화과정에서 보면은 날마다 나를 변화시키고 주님 아름다운 신부로서의 아버지를 주님 닮아가서 정말 복음 전하는데 거침이 없도록 담대히 전하도록 예수 향기 날려야 됩니다. 오늘도 마라나타 복음 방송을 위해서 하나님 이렇게 세우신 것은 하나님의 예전의 계획 가운데서 다 이렇게 훈련시키고 또 그렇게 고난을 겪고 그래서 이렇게 세웠을 때, 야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은 이 복음 방송이 세계로 나갈 때 가정이 회복될 걸 믿습니다. 저들이 속사람이 새롭게 회복될 걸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